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전기차, 또 어떤 배터리 재활용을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한 10% 20%나 하나요? 그런 문제, 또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차이는 뭐 다 아실 거고, 전기차가 굴러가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요목조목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물론 틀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전기차 앞에 영상에서 제가 이래 말씀드렸습니다. 전기차가 사고가 나서 화재가 발생한 뒤로 인명을 구한 적이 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화재가 발생하고 난 후에는 인명 구조된 사람이 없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이제 어떤 다른 구독자 분인지 아니면 지나가는 나그네 분이신지는 모르시겠지만은, 어쨌든 제 영상을 답사하신 분께서 하신 말씀이 자동차의 화재는 오히려 전기차보다 내연기관이 더 많이 난다. 아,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말씀 옳으신 말씀입니다. 지금 전기차가 우리나라에 한 2% 정도나 되나요? 제가 알기로 2%도 안 되는데, 전기차의 화재와 내연기관의 화재가 비슷하다면은 이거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바닷물과 어떤 호수의 물을 비교하는 정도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의견이 다르다는 거 말씀드리고, 판단이 잘못된 판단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가 화재로 인해 가지고 사람이 인명 손실이 생기고, 전기차가 배터리가 손상이 감으로 인해서 수리비가 뭐 최소 2천만 원 이상, 탈부착비까지 다 하면은 뭐 한 3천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전기차와 디젤차, 이제 이 내연기관과 제일 큰 차이점은 전기차는 배터리로 가기 때문에 모든 동력을 배터리 하나에서 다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히터도 많이 돌려야 되죠. 라이트도 써야 되죠. 그 다음에 모든 전자장치를 다 그 배터리 하나에 의존해서 하게 됩니다. 그 여름철이 되게 되면 또 에어컨을 돌리게 되죠. 이제 정속 주행을 하실 적에 몇백 킬로 간다고 이래 얘기를 하는데, 날씨가 추워지면 배터리에 대해서 이 차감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아시죠? 이제 그 배터리의 차감 이제 그 지속적으로 발휘하는 힘이 약해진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히터라도 마음대로 틀거나 이제 이럴 시에는 히터는 그래도 엔진열에서 이렇게 나오는 내연기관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히터를 따로 돌려야 되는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배터리 소모가 많이 심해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 내연기관 차량도 에어컨을 돌리게 되면 기름이 더 먹는다고 하는데, 이제 실제 해보면 더 먹죠. 더 먹는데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 배터리 자체로 이렇게 전체 가동을 하게 되면 많은 양을 가지고 있다 셈 치더라도 멀리 가지 못하는 단점이 또 하나 있고요. 또 이제 제일 큰 단점이라 하는 것은 내연기관은 배터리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과는 관계가 없이 그 선에 의해서 모든 전자장치가 일순간에 망가지더라도 최소한의 전기장치는 살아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전기 배터리로 가는 전기 자동차는 배터리가 딱 부셔지면서 전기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해가 돼서 이 발화가 돼서 배터리가 불이 붙어서 뭐 그 끄는데도 뭐 엄청난 시간이 걸리죠. 불을 끄는 게 아니라 그 배터리가 완전히 전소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제 그래서 그게 위험하고 이제 근데 이제 전기차나 이제 이 내연기관의 장단점은 이제 다 갖춰져 있는데요. 이 문제는 전기차가 이제 출발했기 때문에 어떤 안전 문제라든지 인명 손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지만은 시간이 점차적으로 지나게 되면 이 기술은 지속 발전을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해결이 다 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 그러나 이제 그걸로도 이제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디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내연기관이라고 할게요. 내연기관, 토탈적으로 내연기관. 그럼 이제 다른 나라, 이제 아프리카나 이제 이 빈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 자가 소유의 승용차가 없는 나라가 태반이 태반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물론 전기 발전소 시설은 뭐 더더욱 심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가 그래 많이 있음에도 전기가 모자라지요. 이제 근데 이 전기차 충전까지 하게 된다면은 이제 또 다른 어떤 전기 케이블의 선로가 또 들어서야 되는 그런 점도 있고요. 단순하게 이 세계에서 몇 개국 잘 사는 선진국들에 끼어 있는 나라만 볼 것인가 아니면 전체를 볼 것인가도 있는데요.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는 원천 기술과 지하자원, 그러니까 석유라고 얘기할게요. 단순하게 이제 이 석유가 생산이 일부는 됐습니다. 됐지만은 그거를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를 커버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었고요. 우리나라도 산유국 대열에 잠시 잠깐이나마 끼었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다른 뭐 저 동해 쪽에 이 뭐야 석유를 시추를 하다가 땅에 지면 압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파일을 박다가 수덥을 하고 뽑아냈다고 합니다. 거기에 파일을 박게 되면 폭발하듯이 그냥 많은 문제가 생긴다고 그래서 그걸 뽑아내서 지금 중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가전제품, 플라스틱 제품, 거기에서 발생하는 화공약품, 또 거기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약품도 많이 나옵니다. 화공약품 뭐 이래 얘기하면 그것도 이렇게 화공약품 역시도 석유에서 이렇게 추출이 되는 것인데요. 이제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먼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석유를 처음에 이렇게 원유입니다. 원유를 추출을 해서 지상으로 가지고 나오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요소 중 하나가 이 수분 유류라고 그래야죠. 유류. 수분이라고 하기보다는 유류라고 할게요. 유류. 유류 하면 우리가 일반 상식적으로 아는 유류 하면은 휘발유, 경유, 등유, 뭐 제트유, 뭐 납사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석유에 대해서 어떤 다른 혼합물이 섞여 있는 부분에서 가공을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이 휘발유, 그 다음에 이제 납사가 있죠. 납사가 내놔야 등유의 종류인데, 이 등유가 비행기 항공유 기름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또 모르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항공유가 비행기한테 쓰는 기름이 따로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비행기에 따로 쓰는 기름이 그냥 등유의 등급이 조금 달라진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최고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 등유하고 CU거든요. 이제 근데 거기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이 휘발유, 등유, 경유, 그 다음에 그 찌꺼기가 나온 것이 벙커 CU죠. CU에서도 한 번 더 걸러서 나온 것이 아스콘입니다. 아스콘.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아, 그 석유, 아, 그런 과정으로 이제 걸러지는구나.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이 석유 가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전기차를 생산하는데 그 내연기관하고 전기차하고 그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자동차가 다 내연기관이잖아요. 공업용, 또 어떤 개인 뭐 운송용, 또 전쟁에 필요한 뭐 전쟁 물자 거의 다 디젤입니다. 디젤. 왜냐면은 이 옥탄도의 문제인데요. 이제 휘발유처럼 비중이 낮고 등유처럼 비중이 낮은 것은 폭발력이 약하기 때문에 어떤 같은 2000cc 엔진이라고 한다면은 경유의 힘을 당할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대체로 보면 전쟁물 탱크라든가 모든 움직이는 것이 다 휘발유가 아니고 경유입니다. 경유. 그래야 힘이 강하니까. 근데 정작 전기차를 타게 되면은 석유 산업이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많은 경유와 석유가, 경유와 휘발유가 생산이 되는데 그걸 다 어디에다가 그걸 다 어디에다가 소비를 할 건지. 그리고 그러면 그 화력발전소나 이런 데서 떼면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미 화력발전소에서는 경유를 떼고 있습니다. 경유 버너에 불을 붙여가지고 그 불꽃으로 이용을 해서 이 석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석탄이죠, 석탄. 석탄을 고체 상태에서 완전 분말 상태로 맷돌 형태로 갈아서 맨 위에서 바람이 날리듯이 뿌리게 되면은 밑에 석유 버너에서 나오는 열과 불꽃에 의해서 폭발하듯이 불꽃이 어마무지한 화력을 발생을 시킵니다. 그걸 이용해서 생산해내는 데가 화력발전소인데요. 그리고 지금 모든 분들이 또 생각하는 게 또 다른 생각도 있겠지만은, 제일 큰 문제가 지금 현재 전 세계 경제를 버티고 있는 것이 내연기관입니다. 내연기관. 모든 회전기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연기관 못지않게 전기차도 전기를 생산하는 게 필요합니다. 전기를. 근데 전기를 생산을 하려면 지금 우리가 쓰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이상의 한 군데에서 많이 태워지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양이 최고로 많이 남는 게 CU입니다. CU. CU 같은 경우에는 경유보다도 옥탄도가 한 3배, 4배 정도 강력한 폭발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초대형 엔진, 배 같은 데에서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배에서 태우는 벙커 CU 같은 경우 오염도로 얘기를 하자면은 감히 배 한 척에서 내보내는 그 오염 물질이 아마, 이게 제 생각입니다만 우리나라 중소도시에서 움직이는 전 자동차를 다 합쳐도 그 한 대만큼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배 엔진 실지 엔진 만드는 과정도 봤고, 그 엔진을 가동하는 것도 봤고, 그 엔진이 가동할 때 생기는 어떤 매연이라든지 이 오염물질 배출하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제 그런 것까지 다 따지자면 그렇고, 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등유라고 그러죠. 등유. 이제 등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등유를 석유라고도 이렇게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 이제 원유는 원유고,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게 석유가 원유인데요. 이제 그 여기에서는 제가 석유가 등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등유가 비행기를 움직이는 엔진을 가동하는 기름입니다. 비행기를, 항공기, 제트기, 그러니까 민수용, 군수용 뭐 다 할 것 없이 그걸 쓰기 때문에 이 뭐라 그래야 될까? 비행기까지 적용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이제 등유는 소비시킨다 셈 치지만은 경유나 휘발유는 어디다 소비할 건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이 전기차를 그렇게 장려하지만은 정작 경유나 휘발유 CU 이런 종류를 어디다 어떻게 소비할 건지 그 대책은 단 한마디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엔진오일 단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엔진오일은 높은 고열에서 만들어지는데요. 그 엔진오일을 만들어지는 게 벙커CU를 한 번 더 가공을 했을 때 높은 온도에서 만들어지는 게 엔진오일하고 엔진 뭐 이런 첨가제, 엔진오일 첨가제 이런 종류인데요. 이제 그거를 우리나라에서도 만들기 시작한 지가 그렇게 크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FCC라 하는 그 화학 공장이 하나의 어떤 계열이 더 생겨났는데요. 그 같은 경우에는 CU 자체에서 한 번 더 이제 걸러서 새로운 더 강한 물질을 만들어내는데요. 우리 원자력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라늄이 타고 나면 찌꺼기를 가공하면 플루토늄이 되잖아요. 그와 마찬가지 더 강한 걸 위해서는 자꾸 번복되는 거, 그러니까 다시 잃었다가 다시 잃은 상태에서 무언가를 축출해내는 거, 그게 더 강력하거든요. 근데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내연기관이 쓰고 있는 정도의 오염물질이 나온다는 거죠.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천연적으로 생산되는 것은 수력발전, 태양광, 풍력 이 세 가지인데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나라에서 여건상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제외하더라도 우리나라 석유 산업이 전기 자동차가 이렇게 활보함으로 인해 가지고 경유나 뭐 휘발유를 어디다 소비할 건지, 거기에 대한 대책이 어디가 있는지 아마 이런 것까지도 좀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서 방영을 하면 좋지 않겠나. 무조건 디젤 자동차는 앞으로 모든 사람한테 뭐 어떻다, 뭐 내연기관은 앞으로 오염물질을 배출하기 때문에 언제적부터는 이제 어느 시내에는 들어오지도 못한다. 그런 막연한 터무니없는 얘기보다는 뭔가 실효성이 있는 얘기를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제 저처럼 이렇게 메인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하나 쪽에서 말씀드리고 또 하나 쪽에서 말씀드리고 이래 하시는데, 이제 그분들 말씀이 틀렸다고 말씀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분들의 생각은 또 그분들 나름대로 생각을 존중해 줘야 되기 때문이겠죠. 그렇지만은 원천적인 것을 갖다 가공하는 데 있어서 그 부분을 어떻게 소비할 건지, 앞으로 내연기관이 왜 어째서 어떻게 해서 앞으로 사라져 갈 건지, 사라져 가는 과정이 어떤 건지 정도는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무조건 오염물질 배출이라고 합니다. 오염물질 배출. 경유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혼합물을 섞어서 하기 때문에 매연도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정작 차의 엔진에서 떼서 연료로 떼는 거에 대해서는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다 중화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매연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완전히 없는 건 아니겠지만은 진짜 자동차가 움직이면서 인간한테 이런 해로운 물질을 배출하는 건 브레이크 쪽하고 브레이크, 그 타이어가 마찰하면서 생기는 아스팔트에 있는 도로에 있는 먼지라든지 모든 미세먼지나 이런 비산되는 어떤 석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얘기는 좀 달라집니다. 실제 그 차에서 발생되는 것이 엔진에서 연료로 쓰고 나면 찌꺼기가 대기를 오염시키는 것보다도 어떤 분진 같은 거, 인간한테 진짜 해로운 것은 자동차의 브레이크 라이닝이나 이제 라이닝 같은 건 불에 타지 않아야 되고 열에 강해야 되기 때문에 석면을 많이 쓰는데요. 비석면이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하는데 수명이 많이 짧죠. 그래서 대부분 석면 제품이고 흑연을 혼합해 가지고 그 발열되는 것을 커버를 많이 합니다. 이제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석유에서 만들어지는 혼합물이죠. 물론 고무나무에서 생산이 돼서 고무 그게 생산하지 않느냐라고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고무나무에서 생산되는 순수 이 천연 고무는 <laughs> 이 공업용으로 쓸 만큼의 그 정도 많은 대량이 나오지 않습니다. 고무나무에서 생산되는 고무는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라텍스, 침대에 있는 스폰지 같은 거를 대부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자동차에 쓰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석유 제품에서 석유에서 이 가공을 해서 거의 나오는 건데요. 또 신나라든지 각종 화학물질이 다 나오는데 그 석유 원유를 가공하기 위해서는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뭐 휘발유, 경유, 등유, 씨유 이런 것이 없어져 버리면 석유 가공 자체를 못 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내연기관에 대해서 뭐 없어질 것이다, 앞으로는 통행을 못하게 할 것이다, 그거는 막연하게 어떤 사람들 인기몰이라든지 어떤 그냥 생각 없이 전하는 말이고, 모든 사람들이 납득이 가고 왜 없어지는지, 그 나머지 이 석유 산업에서 생산되는 모든 유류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서 전기 장치에 사용할 건지 이런 걸 좀 얘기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봤습니다. 많이 알아봤는데 진짜 전기차가 이렇게 굴러가게 되면 전기차가 굴러가는 만큼 오염물질 배출이 실제 돌아다닐 때 생기는 게 대해서는 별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전기차가. 그 요즘은 기술력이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해서 불나면은 뭐 사람 다 타 죽고 일하는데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고쳐지리라고 보지만은 원천적으로 이 내연기관에서 쓸 수 있는 이 유류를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떻게 소비를 할 건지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만 안 한다고 세계가 뭐 오염이 되지 않습니까? 그냥 그런 것도 생각을 해서 앞으로 모든 분들이 같이 한번 이해를 해 주시고요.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전기차가 돌아다니게 되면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석유에서 가공을 하는 유류라든지 어떤 모든 석유 제품에 대해서 생기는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해서 그걸 아시는 분 있으면은 한번 알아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전기차가 굴러갔을 때 나중에 필요가 없는 휘발유나 경유를 어디다 어떤 식으로 어떻게 사용할 건지, 그 많은 양을 석유 제품을 계속 만들려면은 그것이 최고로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 그거를 어디다 어떻게 쓸 건지 그런 계획상에 있는 문제를 얘기를 해놓고 전기자동차를 좀 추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현대자동차, 뭐 기아, 그 나머지 뭐 쌍용도 있고 다른 이제 전기자동차에 관련된 분들 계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의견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만약에 전기자동차가 100% 된다 치면은 이 석유를, 이 원유를 정제하면서 생기는 이 유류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소비할 건지, 전 세계 시장에 널려 있는 유류를 어떻게 생각할 건지, 그거 아시는 분 있으면 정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 5km 앞 직진 방향입니다.